성공에 이어 오늘 밤 방송될 이 회의 팬들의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십구일 오후 방송될 티비조선이 새로운 전설의 시작 이 회에서는 타트로 오디션에서 우승 또는 준우승을 차지한 어벤져스 그룹 우승부와 참가자 전원이 실제 각 분야 국가대표들로 구성된 국가대표부 두 신설 부서가 베일을 벗는다. 우승부의 이름값이 승리할지 국가대표부의 근성과 신선함이 통할지 흥미진진한 신설 부서들의 또 다른 전쟁에 트롯 팬들의 눈과 귀가 쏠리고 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앞서 박성온은 장민호에게 도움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소년은 오디션에서 장민호의 명곡 남자는 말한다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박성온은 장민호에게 이 곡을 연주할 때 주의할 점을 직접 가르쳐 주길 바랍니다. 장민호는 박성온의 제안을 듣고 장난치는 건지 의아해했습니다. 장민호는 남자는 말한다가 박성온 나이에 소화하기 힘든 곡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장민호는 박성온에게 나이에 맞는 노래를 선택하라고 독려했습니다. 장민호와 박성온은 고민과 토론 끝에 소년 파트에 어울리는 곡을 함께 찾았습니다. 장민호는 예전부터 박성훈을 알고 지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부터 소년의 목소리와 엄격을 존경합니다. 그래서 박성온은 장민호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때 주저하지 않고 바로 수락했습니다. 미스터트롯 니가 송가인을 꺾은 실력으로 이 회부터 모두를 경악시킨 트롯 천재 박성온 못지않게 짱짱한 유소년들의 소름 무대를 예고했습니다. 지난 일 회에서 열세 살 박성온이 부른 나훈아의 엄애는 분당 최고 시청률을 기록해 일 회 최고의 일 분에 등극하는 한편 팔십만 뷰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범접할 수 없는 매공으로 전국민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와 관련 미스터트롯 이 회에서 나이와 계급장을 모두 떼고 트롯 가수로서 성인 제자들과 정면 격돌하는 어린이 참가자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기와 실력 트롯의 진심인 무대들을 펼쳐 시청자들의 마음을 요동치게 할 예정입니다.